몇 킬로야?
오, 그래도 13.3?
오,
양호한데?
그러게.
어? 비슷한데? 나도 13km인데. 여기 용오름 폭포네요. 오, 멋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CacTube입니다.
네.
오늘 저희는 진안에 왔습니다. 와, 마지막 백패킹이 진안 구봉산이었는데 또 진안에 오게 됐어요.
진짜
저희는 지금 점진폭포에 있고요. 덕태산으로 해서 지금 크게 환종주로 하는 선각산까지 돌아서 환종주 하는 원점회귀 코스입니다. 지금 시간은 1시 40분 정도인데, 와,
<laughs>
언제 다 가지? <laughs> 일단 오늘 올라가는 데까지 가서 덕태산까지 올라가서 이 능선길 어딘가에서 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언제 다 가지? 근데? <laughs> 진짜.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저희는 덕태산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임도길은 6km고 등산로로 가면 1.6km를 올라가면 정상이 나옵니다. 지금 초입부터 완전 가파른 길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
안 덥습니까? 예?
네.
오랜만에 박배낭을 메고 걷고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몸에 적응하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네요.
진짜 갑자기 바람에 눈자락이가 날리고 날씨가 산에서는 예측 불허네.
아, 진짜 아까 했었는데 <laughs> 갑자기 또
진짜 저희 지금 눈 없고 가을 산행 갔다 그랬는데
실패를 예상했는데
바로 눈이 오고 있습니다.
thank you네요, thank you.
근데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죠?
그렇죠.
아차! 오랜만에 백패킹 나오니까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.
아, 지금 하늘이 완전 변화무쌍합니다. 지금 이쪽에는 좀 맑은 날씨인데 여기는 보면 뭔가 좀 이게 뭐죠?
그래서 하늘이 되게 신기해. 와, 좋다. 마냥 맑은 날보다 이런 날씨가 더 좋은 것 같다.
진짜.
여기 바로 덕태산 정상석이 나왔습니다. 저희가 점진폭포에서 2.14km를 왔고요. 이제 시루봉을 거쳐서 선각산으로 갈 예정입니다.
아, 덕태산 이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
1113m입니다. 와, 좋다. 조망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잘 안 보였었던 건가요?
네.
올라오니까 되게 좋네요.
되게 여기 능선이 너무 예쁜 저기 앞에 선각산.
돌아서 이렇게 우리가 가야 되는데.
<laughs> 많이 먼데. <laughs> 또 가보시죠.
지금은 능선길에서 시루봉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밑에 오던 길과는 달리 고도가 높아져서 그런지 눈이 녹지 않은 모습입니다. 여기 산주길도 보이고요. 등산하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날씨도 계속 변하고 등로 상태도 계속 변화를 해서 재미가 있습니다.
여기는 헬기장인가? 뭐 여튼 넓은 공간이 있네요. 저기 뭐 예전 정상석인가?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1.3km만 가면 시루봉입니다. 욤욤님은 지금 시루봉 쪽이 어떤지 검색을 하고 있네요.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이제 박을 하기로 했습니다. 예, 시간이 한 5시. 지금이 정확하게는
4시 반입니다.
4시 4시 반이라고? 4시 반. 와, 갑자기 확 추워지네요. 와, 여기 순식간에 전부 지금 안개 속이 됐습니다. 완전. 저희는 저기 텐트를 이렇게 피칭을 끝냈고요. 안에서 욤욤님이 이제 세팅 중입니다. 간만에 백패킹 겨울에 오니까 뭔가 좀 재밌네요. 너무 재밌습니다. 지금 별거 없는데 <laughs> 텐트 친 거밖에 없는데 재밌네요.
오늘 저희가 준비해온 장비는 일단 침낭은 저는 큐뮬러스 알래스카 1300을 씁니다. 이게 좀 사이즈가 커서 저는 좋긴 한데 조금 결로가 있을 때 젖는다는 단점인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매트는 니모의 텐서 알파인. 이게 R-value가 4.8인데 되게 패킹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. 저도 한 번밖에 안 써봐서 편한 건 알겠는데 좀 더 많이 써봐야지 더 얼마나 좋은지 알 것 같습니다. 만족하고 있어요. 일단 세팅을 좀 해보겠습니다.
아우, 배고파. 지금 한 6시가 지나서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.
기다리면 됩니다. <laughs> 밑에만 뜨겁다. 너무 그럴까?
저는 오늘 위스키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양주를 못 먹어서 시그램을 <laughs> 탄산수를 먹겠습니다.
짠!
짠! 냄새만 맡아도 취할 것 같다. <laughs> 양주 냄새. 오늘 동계치고는 별로 막 춥진 않아서 다행이네요.
영하 10도, 20도 돼야 뭐 완전 진짜 미친 듯이 춥다 이러지. 이거는 그냥 뭐 약간 캠핑 나온 정도?
진짜 허세 쩐다.
캠핑 나온 정도 뭐 캠핑 정도로 봐야지.
<laughs> 캠핑 나오는데 핫팩을 하다니. 동계에는 핫팩도 필수입니다.
저는 4년 전? 5년, 4년 전쯤에 구입했던 이제 엑스패드사의 윈터 라이트 매트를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<laughs> 공기를 불어서 써야 하는 제품이고요. R-value가 한 7 정도 되는, 내한온도 기준 30도 아마 넣을 32도였나? 너무 잘 쓰고 있는
저쪽에 뭐가 반짝여서 다른 분들이 박을 하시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달이 저렇게 동그랗게 엄청 크게 빛나고 있었습니다. 신기하네요, 진짜.
저기 누구시죠?
그런 말 하지 마, 좀.
냠냠?
묻고 답하고, 묻고 답하고, 어? 그거 쓰는지 알아? 아, 자른 편집본이야. 쓸 수 있게 찍어, 쓸 수 있게. 자꾸 묻지 말고. 어? 저희 아침입니다. 응? 빵까지. 정리를 다 했고요. 이제 선각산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저 앞에 능선을 따라서 선각산으로 저희는 갈 예정입니다.
다 젖었습니다. 지금 눈이 좀 녹으면서 뭐 이런 길을 지나와야 돼가지고 시루봉까지 1.24km. 아, 오늘 날 좋네요.
저희는 시루봉에 왔습니다. 와, 여기는 거의 360도 조망터인 것 같아요.
아, 저기는 덕태산
저기 선각산 쪽.
가야 할 길.
와, 오늘 날씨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춥지도 않고 좋습니다. 와,
등산하기 좋은 날씨.
가봅시다. 지금 시루봉을 지나 선각산 가는 길인데.
여기 중간에 이제 임도로 빠지는 길이 있고, 이리로 올라가면 삿갓봉입니다. 2.18km. 아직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네요. 홍두깨재입니다, 여기가.
계속 올라가야 돼요. 이 앞에가 선각산 같고요. 옆에 보이는 게 삿갓봉입니다. 이렇게 능선을 타고 선각산까지 갔다가 하산을 합니다. 드디어 삿갓봉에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여기 삿갓봉은 저희가 진안에서 출발했는데 진안과 장수의 경계에 있는 봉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해발 1114m고 여기서 선각산까지는 2km 정도 더 가면 됩니다.
지금 눈이 녹아서 질퍽거려서 평소보다 더 미끄럽습니다. 저희가 아이젠을 안 찼는데 이 길은 안 차고 가는 게 좀 조심해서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오! 진짜 미끄러워. 나무 잘 잡아.
또다시 급경사에 오르막이 나왔습니다. 아, 이것만 올라가면 이제 선각산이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진짜 이제는 정말 힘듭니다. 저도 열심히 따라가 봐야겠네요. 와, 드디어 선각산 왔습니다.
인증.
342m. 아,
거의 한 7km?
박제사.
박제산 7km, 8km 뭐 이 정도 걸은 것 같은데 내려가고 나면 12km?
그렇죠. 12km. 저희가 이제 2월 달에 선방 기간이 있다 보니까 오늘 좀 길게 코스를 산행을 진행했는데, 아, 진짜 좋습니다. 뿌듯하네요. 다 오고 나니까. <laughs> 아, 저희는 이제 원점 회귀 들머리 코스인 점진폭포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. 내려갈까요?
가보겠습니다.
여기 선각산에서 내려와서 중선각이라고 불리는 헬기점까지 다시 올라갑니다. 길이 굉장히 나뭇가지가 있어서 좀 좁습니다.
아, 드디어 임도 2.5km 가면 드디어 점진폭포야. 예! 저희는 지금 임도길을 따라서 점진폭포로 하산하고 있습니다.
덕태산, 선각산 이제 뭐 연계 산행을 백패킹으로 해봤는데, 거리가 한 12km 정도 되네요. 한 12km 정도. 한 8시간, 9시간? 어제 걸은 것까지 하면 그 정도 걸리네요.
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저희가 박배낭읍에서 좀 시간이 오래 걸린 거고, 일반 산행을 왔을 땐 보통 6, 7시간이면 여기를 다 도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가 산행 시간이 좀 천천히 걷죠.
좀 천천히 가고 <laughs> 쉬기도 하고
네. 혹시나 오실 분들은 그걸 감안해서 시간 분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재밌네요. 저는 솔직히 중간에 내려오고 싶었는데 욤욤님의 의지가 대단합니다, 진짜.
그래서 목표한 대로 다 돌아서 <laughs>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<laughs> 진짜
대신 저희가 밥을 지금 못 먹어서
점심도 못 먹고 지금 계속 걷고 있어가지고.
빨리 내려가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다음에 또 봐요.
빠이요. 고맙습니다. 오!